자, 봐봐. 자, 요 23번 문장에서 일단 동사가 보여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동사 찾는 연습은 뭐냐면 우리가 평소에 명사로 외웠던 단어가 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또는 동사로 쓰이는 단어들이 명사로 쓰일 수도 있다는 거. 자, 확인을 하는 것들이 중요해. 아까 이미 우리 앞에서 long이 동사가 됐을 땐 간절히 원하다, 갈망하다라는 뜻이다라고 했지. 자, 봐봐. 일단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depending on이 나와. 뭐뭐에 따라서지. 동물의 종류와 왜 여기 its를 썼어? 이 동물을 받아넘기는 거야. 동물이 처해 있는, 동물은 its로 받는 거지. 일단 사물로 받아. 단, 자, 동물을 의인화시켜서 사람으로 받을 때도 많아. 개나 고양이 같은 경우. 자, 동물의 종류와 그 동물이 처해 있는 환경에 따라서 이때 age가 뭘까? 나이를 먹다 또는 노화시키다. 그래서 앞으로 이 표현은 aging 이런 식으로 되면 얘가 노화야. 응? 자, 동물들은 different rate. 자, 여러 가지 다양한, 이때는 다른이라고 해도 되고 다양한이라고 해도 돼. 그건 좀 이따 설명할게. 자, 서로 다른 어떤 속도로 이때 rate이 나오는데 기억해둬. 자, 선생님이 이거를 이 437을 아주 오래전에 만들 때는 rate, 명사로 rate를 먼저 외우라고 했어. 그때는 요금이나, 왜 요금이 되냐? 요금이나 비율, 속도. 빠르게. 요금, 비율, 속도. 요금, 비율, 속도. 요금, 비율, 속도. 한 두세 번만 하면 머리에 그냥 찍혀. 근데 동사 rate이 요즘에 중요해. 동사 rate이 rate 다음에 A as B 구조 같은 것들이 나와서 A를 B라고 평가하다. A를 B라고 등급을 매기다라는 뜻이 있어. 이게 요즘에 핫하게 자, 난이도 있는 시험지에서 꽤 많이 나오더라고. 자, 그러면 자, 동물의 종류와 그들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동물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속도로 또는 다른 속도로 나이를 먹어가게 되고 live for 그러면서 사는데 삶의 기간이 서로 다른 삶의 기간을 살아간다는 얘기지. 즉 환경에 따라서 동물의 수명이 달라진다는 얘기를 주장하는 거야. 근데 이게 평범한 것 같지만 요거를 잘 봐. 응? 그러니까 초창기 이제 수능 연구를 했을 때 내가 제일 염두에 뒀던 건 뭐냐면 쉬운 단어들을 이용해서 단락의 전개 방식을 예측할 수 있느냐야. 즉, 봐. 국어 같은 경우 모의고사 시험지 본 적 있어? 말아야. 말아야. 국어 시험지 본 적 있어?
네.
그럼 16페이지야.
아, 맞아요.
절대 시간 안에 16페이지를 다 못 읽어. 응? 영어는 그래도 8페이지밖에 안 돼. 응? 그러면 사실은 16페이지라는 국어 시험지를 볼 때 애들이 그냥 빠르게 눈으로 보는 거야, 그냥. 영어도 그런 습관을 가져야 돼. 그러면 이런 쉬운 단어들이 단락의 전개 방식을 결정할 수 있는데 different에 우리들이 친한 뜻은 not same이야. 다르다지. 그러면 이때는 단락의 전개 방식이 뭐와 뭐를 비교 대조하는 비교 대조로 뻗어나가. 반면에 요 뜻을 애들이 많이 몰라. Different, 아까 다양한 속도라가 될 수 있다고 했지. rate는 요금 비율 속도니까 다양한 속도로 나이를 먹어간다라고 할 때는 이때는 비교 대조가 아니야. 열거 나이. 열거 나이라고 비교 대조는 좀 다른 단락의 전개 방식으로 봐야 돼. 자, 그 다음 한번 보자. 자, 24번, 24번, 24번. 자, 24번은 어휘력을 끌어올려야 돼. 자, 요게 이제 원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각주로 들어가야 돼. 어? 각주로 다시 들어갈 거야. 봐봐. 얘가 동사인 거 보이지? 자, 봐봐. Come 같은 쉬운 단어를 왜 내가 외워야 될 단어라고 했을까? 중학교 때까지 come은 우리가 사람 주어가 많이 나오니까 오다로 배워. 근데 고등학교 이상 영어가 되면 come 앞에 주어가 또는 뒤에 주어가 사물 주어가 돼. 그러면 이때 come은 생겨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으로 하는 게 좋아. 그러면 여기 봐. 이때 테스트가 뭐야? 응? 이때 테스트. 이게 테스트 계열이야. 응? 자, 테스트는 시험이란 뜻도 있지만 명사 동사로 쓰여. 명사 동사로 쓰이면서 테스트의 제일 중요한 뜻은 나중에 너희들이 자, 고등학교 실전 영어를 하면 테스트는 검증하다라는 뜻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용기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대한 검증, 증명은 언제 생겨나느냐면 봐. 우리가 자, 얘는 주어 동사 일형식 동사야. 우리가 in the minority. 자, minority가 뭐야? 소수야. 소수에 포함되어 있을 때, 우리가 소수자일 때 내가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지, 그때가 용기에 대한 어떤 검증 테스트. 나는 안 나올 거였어. 그러면 이 tolerance가 뭘까? 그러면 이 사람은 이 글에서 courage와 tolerance를 문맥상 반의어로 쓰고 있는 거야.
인내.
응? Tolerance 는 이때는 관용이야.
겸손. 관용.
관용. 인내하고 좀 다르지. Tolerance가 참고 견디다는 뜻도 있어, 분명. 근데 이때는 관용이야. 관용이 뭔지 알지? 서로 의견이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tolerance, 자, 우리가 관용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검증은 언제 생겨나냐면 우리가 다수일 때야. 즉, 소수일 때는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게 중요하고 다수일 땐 소수자 의견을 받아들일 줄 아는 게 중요하다지. 이런 게 이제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야. 근데 여기 좀만 더 들어가 보자고, 단어를. 테스트는 시험이란 뜻 말고 검증하다란 뜻 명사 동사로 챙겨놓으라고 했어. 컨테스트는 많이 봤지. 시합이나 경쟁하다야. 얘가 뭘까? 자, 여기 잘 봐.
접두사는 긍정, 부정 방향이야. 자, 테스트를 검증하다, 입증하다라는 뜻으로 잡아주면 누가 잘하는지 확인하는 게 시합하다지. 시합하다. Attest는 똑같아. 내 말이 맞아요. 그 자리에 가서 얘기하는 거야. 얘는 입증, 증명하다. 자, detest가 보이지? 자, 테스트 중학교 때 배운 뜻이 뭐야? 시험이지. 시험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 봤어, 못 봤어? 한 명도 없지. Detest가 혐오하다, 싫어하다야. 시험 진짜 망했어요. 시험이 혐오스러운 거지. 반면에 protest는 앞으로 나가서 얘기하는 거, 얘가 항의하다야. 봐. 테스트가 증명하다, 입증하다, attest도 입증하다, 증명하다라고 했어. Testify도 입증하다, 증명하다야. 그러면 testimony가 뭘까? 얘는 증언이 될 수도 있고 증언은 법정에서 하는 거지. 반면에 수학적으로 뭐 할 때도 있어. 증명이 될 때도 있어. 오케이? 증언이나 증명이 될 수 있어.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좀 이상하지 않아? 왜 OR이야? ER이 아니라? 이 OR이 붙은 비교급은 라틴어에서 온 거야. 라틴어에서 온 거야. 대꾸를 이뤄. 자, 마이너는 소수의, 자, 별 볼 일 없는 작으냐, 메이저는 주요하냐, 주니어는 나이가 어릴 때 쓰는 거지. 시니어는 나이가 많을 때 써. Superior는 우월할 때 쓰지. Inferior이 뭐야? 열등할 때 써. 자, 봐봐. 보통은 옛날엔 여기까지만 가르쳤어. 응? 이 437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그러니까 각주에 아마 이 정도까지만 들어갔을 거야. 근데 요즘에 얘네들이 나와. 응? 자, prior는 뭐야? 시간적으로 앞서는 이전에야. 어? 그래서 priority가 우선순위라는 뜻을 만들 때 priority를 쓰는 거야. <coughs> 자, 얼마 전에 이 단어를 누가 몰라서 내가 충격에 빠졌는데, 응? Postpone.
연기하다.
연기하다지. 그럼 posterior는 뭐가 써? 시간적으로 나중에지. 오케이? 이게 기본이야. 그 다음 어쨌든 수능이 시작한 지 20몇 년, 거의 30년째 돼가. 자, 마이너가 무슨 뜻으로 나왔을까? 명사로. 마이너, 명사로 무슨 뜻으로 나왔을까?
광부 채굴?
그거는 이 찐따야, 이거지, 마이너지.
예.
마이너가 미성년자라는 뜻이 있어.
네.
그리고 메이저는 주요한으로 많이 안 나왔어. 오히려 전공, 전공하다는 뜻으로 많이 나와. 그 다음에 주니어는 말고 시니어가 중요해. 시니어를 자, 이렇게 쓸 때
노인, 노약자.
선배.
Senior citizen 하면 자, 세금을 더 이상 안 내도 되는 거야.
고령층.
그러니까 고령층인데 이게 엄밀한 건 뭐냐면 정년퇴임한 사람은 남겨두는 거야. 오케이? 그런 것들 잡아주는 거 잊지 말고. 자, 응?
contest를 뭐라고 해요?
응?
컨테스트.
컨테스트는 시합하다, 경쟁하다.
뭐야?
그냥 그거예요.
저것이 뭐가 그거는 아무것도 없는데 찐까. 자,
너무하네.
야, 이거 안 찍어도 돼?
진짜
저 지금
응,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이미 다 썼어. Like 시리즈 정리 좀
조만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야.
슬퍼가지고 살짝.
넘겨도 돼? 페이지 넘겨도 돼? 네. 자, 여기서는 이제 그 다음, 자, 빠르게 한번 봐봐. 빠르게 한번. 요거는 이제 보는 거고, 이거는 이제 책의 포맷이랑 똑같이 하려고 하는 거고, 자, 여기서도 1형식, 2형식으로 판단하면서 이제 구별하는 건데, 응? 문장이 좀 길어지지? 길어지지? 자, 요거는, 자, 그 다음 25번 들어가 보자. 25번. 25번은, 자, the French가 있어. 먼저 얘부터 먼저 봐봐. 코리안 하면 뭐가 떠올라?
한국인.
한국인이 떠올라? 한국어가 떠올라?
한국어.
두 개가 다 떠올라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한국어가 될 수도 있고 한국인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적어준 거야. English 하면 영어지. 응? The English가 되면 뭐야? 이게 영국인 전체를 지칭할 때 써. 재밌는 건 뭐냐면 한국인은 절대 정관사 the를 안 붙여. 근데 자, English의 경우는 정관사 the를 붙여. 영국인을 지칭할 때. 자, 그러면 이때 French는 자, 프랑스 사람들이겠지. 그러면서 프랑스 사람을 복수로 받은 거야. 프랑스 사람들은 wiser, 현명하다라고 했어. 얘가 뭐야? Seem. 응? 말아요. Seem. Look이나 seem이나 appear는 좀 이따 이제 우리가 이제 좀 더 연구 노트에서 심화 공부할 거야.
보기보다.
보단데 실제로 겉모습이야.
보이기보다.
자, 겉으로 보는 것보다 더 현명하다지. 그럼 프랑스 사람들은 겉보기에는 멍청하고 사람들이 그런데 실제로는 생각보다 더 현명하다는 얘기지. 즉, seem이 노리는 효과는 겉으로 드러난 것과 실제 본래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 겉과 속이 다르다 또는 주관과 객관의 차이를 나타내는 효과를 발휘한 거야. 그 다음에 Spaniard는 스페인 사람들이야. 스페인 사람들은 자, 그럼 than they are는 어떻게 할까? 응? 이게 수능의 족보 중에 하나야.
실제보다. 즉 실제로는 그렇게 똑똑하지 않은데 스페인 사람들은 겉으로 자기들이 wiser, 현명한 것처럼 행세를 한다는 얘기지. 그치? 자, 우리가 지금 자, 여기에 잠깐 봐. seem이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중요한 단어야. 문법적인 건 좀 이따 할 건데, 자, 철자가 비슷하지. 요즘에 3학년들이 보는 EBS 교재급으로 가면 deem이란 단어가 나와. 응? 말아야. 요거 꼭 적어놔. 밑에다 꼭 적어놔. Deem은 자, seem하고 deem 나오는데 이때 deem은 간주하다 여기다. 응? 간주하다 여기다. 응? 자, deem까지 꼭 잡는 거 잊지 말고, 자, 요거는 자, 현상과 본질에 대조. 프랑스 사람들은 겉보기보다는 실제로 더 똑똑하고 스페인 사람들은 겉보기에는 현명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비교 대조의 기법을 썼는데 여기서 자, 연구 노트를 봐봐. 봐봐. 요거는 자, 영어에서는 얘를 영어 책에서는 linking verb, 이형식 동사를 자, 전에 한번 얘기했지. 서양 사람들은 1형식, 2형식, 4형식이란 말 안 써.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가 주어랑 주어 뒤에 오는 보어가 동사 뒤에 오는 보어가 성격이 똑같은 놈 올 때 linking verb라는 써. 반면에 난 이거는 일본 사람들의 설명이 더 좋다라고 봐. 일본 애들은 얘네들을 지각 동사가 아닌 감각 동사라고 해. 왜? 우리의 오감에 기반한 단어들이지. 그치? 얘는 자, 지금 선생님이 드물게 예문까지 다 이렇게 적었지. 그치? 봐봐. 얘가 일단 첫 번째 출제 포인트야. 얘가 시각적인 거고 사운드, 청각, 시각, 후각, 미각이야. 자, 봐봐. In that dress. 그 옷을 입었을 때 너 정말 멋지게 보인다. 근데 자, 우리는 이 뒤에 일반적으로 형용사가 올 때 형용사가 오지만 부사처럼 해석해. 형용사가 오는 이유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기 때문이야. 이게 첫 번째 문법 문제 출제 포인트로 이거는 고등학교 올라가면 마르고 닳도록 나와. 형용사, 부사, 품사 선택 문제의 한 축이야. 그 옷을 입었을 때 멋진이고 멋지게지. 근데 형용사가 맞는데 해석은 부사처럼 해석하는 거지. 그러면 부사처럼 부사가 아니야. 자, 또 하나. 자, 봐봐. Seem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왔어. 찐따. 이거 너 10번 들었어. Look, seem, appear이 전부 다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얘 중에 to부정사를 못 받는 놈이 있어. 자, 얘는 seem 다음에 to부정사가 왔지. 자, 너는 자, there 구문이 주어가 되면서 브레이크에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야. 근데 자, look, seem, appear 중에 to부정사를 못 받는 놈이 누구야?
룩.
응? 그치. Look은 그 뒤에 to부정사가 뭐다?
이렇게 적어야 돼. Appear이나 seem은 그 뒤에 to부정사가 올 수 있어. 그리고 여기 봐. Relaxed나 confident. 현재 분사, 과거 분사도 뒤에 형용사로 올 수 있는 거야. 산드라는 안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확신해. 인터뷰에서 확신에 찬 모습을 보였대. 이게 중요한 거야. 면접할 때. 응? 그 다음. 스멜. 자, 이런 식으로 like 플러스 명사를 써서 이 like 플러스 명사가 오면 얘가 형용사 구가 되기 때문에 뭐뭐처럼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똑같이 형용사 온 효과랑 똑같은 걸 발휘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자, 나머지는 볼 필요 없지. 응? 얘 같은 가주어 진주어 구문도 나와. 집에 돌아오니까 너무나 좋게 여겨졌다지. 느낌이 좋다는 거지. 여기도 like 플러스 명사 구조를 쓴 거야. 자, 선생님은 일본 아이들이 말한 감각동사라는 분류가 더 괜찮다고 봐. 오케이? 문법 문제의 중요한 출제 포인트니까 요거 잡아주는 거 잊지 말고. 자, 그 다음 26번 들어갈 준비하자. 26번. 26번 예문 빠르게 한번 봐봐. 응? 자, 26번 예문에 자, 여기 봐. 이 문장에서 동사는 be동사 찾는 거 어렵지 않고 이 be동사들은 다 이형식 구조를 만들어낸 거야. 자, 첫 번째. About에 노란색이 표시가 됐지. 숫자 앞에 about은 약 대략인 거 알지? 자, 고등학교 때는 이 정도까지가 나와. 약 대략. Some을 쓸 수도 있고 roughly를 쓸 수도 있고 approximately. 이 단어 꼭 외워둬. 응? 자, 수능이 본격적으로 어려워지면서 EBS 교재랑 연계되면서 이른바 Academic English, 학술 영어가 나올 때 얘가 킬러로 나온 적이 있어. 찐따는 풀었는데 이거 같이.
대략.
Approximate 무슨 뜻이었어?
대략.
동사로.
아,
응? Approximate가 동사로 뭘까? 응? 자, 극한 배웠어?
네.
극한의 관념이 뭐야? 0에 무한히 가까워지고 1에 무한히 가까워지지. 그럴 때 approximate를 써. 무한히 가까워지면 가까워져, 가까워지지 않아. 닿지는 못해. 그 관념이 approximate야. 이게 빈칸 넣기에서 나온 거야. 응? 그렇지만 참고로 얘기해 줄게. 대한민국 단어장 중에 응? 뭐 능률, 응? 이투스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메가 어느 책도 그리고 심지어 대학생들이 보는 대학 뭐 보카바이블 아무도 approximate의 동사를 설명한 단어책이 없었어.
응? 그럼 출제위원들이 그걸 몰랐을까? 알고 있어도 그렇게 내는 거야. 응? 즉 품사라는 것은 그 단어가 문장에서 하고 있는 역할이라는 거야. 그러면 approximate는 약 대략이야. round 알고 이때 or so는 숫자가 앞으로 오고 뒤에 그 정도 그만큼이란 얘기야. 봐봐. 인간 존재의 약 90%가량은 right-handed, 오른손잡이란 얘기지. This is unusual. 이것은 아주 유별나다라고 했어. 동물의 잠깐만 잠깐만 말아야 이 부분 해석되나 봐봐. 요런 게 이제 생략 구문이야. 수능에서 킬러급 뭐 빈칸 넣기를 만들 때 종종 이런 생략 구문을 던져버려. 자, 동물의 세계에서는 이거는 이렇게 오른손잡이가 많은 게 흔한 일이 흔하지 않다는 얘기죠. 흔하지 않다는 얘기지. 비록 not quite unique, 완전히 유별날 정도는 아니더라도 완전히 인간과 동물이 다른 거는 아닐지라도지. 다른 건 아닐지라도 동물의 왕국에서는 오른손잡이가 인간만큼 많은 건 아니란 얘기지. 그러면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야. 응? 말아야? 왜 인간은 오른손잡이가 많은데 동물들은 그렇지 않은가도 생각해 보라는 거야. 응? 이런 게 지적 관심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리고 여기 봐. usual은 우리가 쉽게 배운 거지. 자, 여기 봐. 여기 한번 봐. usual의 반대말 접두사는 긍정, 부정 방향이라고 했지. 그러면 usual은 unusual이고 common은 uncommon이야. normal의 반대말은 뭐야? normal은 정상적인 일반적이냐? 그럼 정상적이지 않으라고 할 때 여기는 접두사가 뭐가 붙을까? 여기도 부정의 접두사가 붙어야겠지. 여기는 누가 붙나 봐. AB가 붙어. Abnormal이 비정상이야. 그럼 얘는 ordinary가 일반적인 정상이야? 흔히 있느냐? 그럼 얘는 유별난이라고 할 때 여기는 엑스트라가 붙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접두사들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라는 거야. 오케이? 요거 자, 요 부분 요거 체크해 놓고 가. 요거 체크해 놓고 가. 각주에 있냐? 응? 없어? 응, 이거 체크해 놓고 가. 응? 자, 체크해 놓고. 응? 진짜 저게 지금. 응. 그리고 나서 꼭 응? 안 배웠어요. 안 가르쳐 줬잖아요. 응? 진짜.